밤에는 불기둥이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같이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낮에는 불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친구들은 그 선물 받아본 적 있죠? 선물 받았었던, 내가 받았었던 선물 중에서 최고의 선물은 무엇이었어요? 핸드폰? 아이폰? 또 강아지. 강아지 지금 몇 년 됐어요? 몇 년 됐어? 물어보면 안 돼? 왜? 또리예요?
또리는 발렌타인데이에
헉, 죽었어?
아니 화이트데이에 죽었고 아직 하루는 3살이에요.
하루 3살이고 하루, 그리고 핸드폰, 또 핸드폰이랑 강아지랑 또 뭐 있어요? 좋은 선물, 내가 기억에 남는 선물 뭐가 있을까? 네, 뭐가, 어? 뭐? 타블렛 PC, 타블렛 PC. 또 민석이는 뭐가 기억에 남아? 선물 받았었던 것 중에 받은 선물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선물 줄 거예요. 누군가가. 다은이는 뭐가 기억에 남니? 선물 중에. 강다은. 어? 없어? 선물 되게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다은이는? 없어요? 전도사님은 받았었던 선물 중에 가장 큰 선물이 우리 담비랑 아내가 가장 큰 선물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은 이 하루가 될 수도 있고 아이폰이 될 수도 있고 우리 담비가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이에요. 구원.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은 이 땅의 값어치로는 매길 수 없는 가장 큰 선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은 이 땅에서 받을 수 없는 가장 큰 선물인데 오늘 말씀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친구들 십계명 아까 다혜쌤이랑 같이 불렀는데 십계명 알아요? 십계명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네, 십계명을 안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 십계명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항상 말씀하실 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십계명은 유일무이하게 모세를 통해서가 아니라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에다가 이 귀에다 그냥 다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 있는 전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유일한 율법은 십계명이에요. 그래서 이 십계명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왜 이 율법을 주셨을까요? 우리에게? 왜 주셨어? 율법을? 아니, 간단해요. 왜 주셨을까? 왜 지키라고? 지키라고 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 이 율법 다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예, 십계명, 10계명도 우리는 다 온전히 내 스스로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한 거는 네 마음을 다른 곳에 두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한테만 집중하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맨날 맨날 하나님한테 집중하면서 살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그렇잖아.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을 더 좋아해요. 자, 두 번째 계명. 너를 위해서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우리 마음에 우상이 누가 있어요? 가장 큰 우상 내 자신이잖아요. 내 자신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그 그냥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우리는 내 스스로는 그 우상도 그냥 나를 섬기면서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고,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고 했어. 이 말씀 무슨 뜻이냐면요, 예배 드리고 찬양을 하고 우리가 기도하는데요, 하나님께 그냥 함부로 하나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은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지 않고 하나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한테 집중해서 하나님한테 온전히 하나님 이름을 부르라는 거지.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하죠. Oh my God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냥 되게 함부로 내가 그냥 기분이 있으니까 막 어우 신나 막 그러면서 막 하나님 어우 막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이름 부르면 안 돼요. 진짜 하나님 이름은 거룩한 이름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부를 때는 우리가 거룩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주여 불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할 때도 마찬가지, 찬양할 때도 마찬가지 하나님한테 집중해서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예배 그냥 나와가지고 아무 마음 없이 그냥 하나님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 굉장히 싫어하세요. 자, 그리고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거는 우리 겨울 성경학교 때 배웠어요. 안식일, 우리는 주일로 지키죠. 주일로 지키는 이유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주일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일을 기념하는 예배를 주일, 일요일 날 드리는 거죠. 그래서 주일은 하나님 앞에 나를 온전히 드리는 날이에요. 근데 이 온전히 하나님한테 드리는 날에 내 스스로 온전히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이것 또한 내 스스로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이 하루조차도 드릴 수가 없어요. 자, 또 다음, 내 부모를 공경하라. 우리 친구들 중에는 지금도 우리 엄마 아빠 말씀도 잘 안 듣고 엄마 아빠를 그렇게 또 사랑하지 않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요. 살인하지 말라고 했어요. 살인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는 사람을 이렇게 푹 찔러서 죽이는 그 살인뿐만이 아니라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거나 이 사람을 정죄하고 내 마음으로 저 사람 욕했어. 그러면은 살인한 거예요, 우리는. 자, 간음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간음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는 좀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어요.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누구를 얘기해 볼까요? 우리 황다은이랑 전도사님이랑 사귀었어요. 근데 전도사님이랑 황다은이랑 사귀었는데 전도사님이 또 서윤이도 좋아해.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죠. 이거는 간음, 이게 간음이에요. 이게 간음이에요. 바람 피는 거, 바람 피는 거예요. 바람 피는 거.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또한 마찬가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고 얘기해놓고서는 하나님보다 우리가 다른 것을 더 사랑해. 이거는 영적 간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간음하지 말라고 하신 이 말씀이 이거예요. 자, 도둑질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고 한 것도 우리가 하나님한테서 주신 그 예물을 드리려고 헌금을 가지고 나왔어. 11조를 내야 돼. 근데 우리 11조 안 드리고 헌금도 5,000원이나 받았어. 와, 오늘은 딴 데보다 몇천 원 더 많은데 여기에서 몇천 원 까먹어도 괜찮겠네. 엄마가 주신 5,000원 여기서 난 3,000원 내가 땡까먹고 2,000원만 딱 내야지. 이거 뭐예요? 도둑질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거. 지금이라도 당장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친구들, 지금 만약에 그런 친구들 있으면 안 돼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는 거, 내 이웃에게 거짓말하는 거, 또 내 친구들 앞에서 내 친구들한테 이간질하는 거. 야, 쟤가 있잖아. 아까 이렇게 얘기했어. 다은이가 아까 그렇게 얘기했는데 서윤아, 야, 서윤이 아까 막 욕하던데? 다은이가 아까 욕하던데? 이런 식으로. 근데 다은이 욕한 적도 없는데 막 이런 거, 이런 이간질. 이것 또한 거짓 증거예요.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고 하는 거. 이 10계명의 마지막 계명은 탐심이에요. 탐심. 막 우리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속담 <laughs> 속담 중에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하는 게 있잖아요. 속담. 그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건 뭐예요?
탐심, 탐심. 남의 것을 더 딱 보면은 아, 내 거보다 더 좋아 보여. 내 핸드폰은 막 지금 아이폰인데 쟤는 더 좋은 거 막 타블릿 이런 거 쓰고 있어. 너 노트북 쓴단 말이야. 막 이런 거. 탐심. 탐심은 하나님보다 우리 마음에 탐심이 더 우상숭배가 돼버리면은, 내가 저걸 더 갖고 싶어가지고 하나님보다 그게 더 마음이 뺏겨버리면은 그건 탐심이에요. 하나님께서 이것 또한 싫어하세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에게 이 계명을 주신 것은 구원받은 백성은 이 말씀대로 살라고 한 건데, 전도사님 지금 얘기했죠. 십계명에 대해서 쫙 얘기했어요. 근데 아무도 이 말씀대로 스스로 지키면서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말씀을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까? 노력? 아니에요. 노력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딱 주셨단 말이야. 아, 근데 이거 지킬 수가 없단 말이야. 내 스스로. 왜 주셨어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까? 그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지킬 수가 있어요. 친구들 사랑해 본 적 있어요? 사랑? 사랑해 본 적 있어요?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잖아. 있는 친구들도 있잖아. 막 핸드폰 해가지고 막 이렇게 썸 타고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있잖아. 근데 사랑을 하면 어떻게 돼? 나는 못해. 나는 저거 못하겠어. 근데 제가 그걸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근데 서윤이가 저걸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은 서윤이를 위해서 내가 그걸 다 해주고 싶은 거야. 다은이가 저런 걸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다은이 이걸 싫어해. 근데 난 이걸 너무 좋아해. 근데 PC방 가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다은이가 PC방 가는 걸 싫어해요. 그러면은 난 다은이를 위해서 PC방 안 갈래. 이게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노래 중에 볼빨간 사춘기의 썸 탈 거야 알아요? 썸 탈 거야 다 들어봤죠? 거기에 보면은 밀가루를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매운 거 못 먹는 나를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닐 거야. 왜 그래? 못 먹는다며. 밀가루도 못 먹고 매운 거 못 먹는데 왜 그거 먹으러 다녀? 그 친구를 사랑하니까. 그 친구를 사랑하니까 밀가루 못 먹어도 매운 거 못 먹어도 걔랑 같이 다니고 싶으니까 걔가 그걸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밀가루도 먹고 매운 것도 먹는 거예요. 사랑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원하는 걸 해주고 싶고 그 사람이 싫어하는 거는 내가 하기 싫어져요. 마태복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하나님이 좋아하는 걸 하고 싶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를 하지 않게 되겠죠. 자, 마태복음에 보면은 바리새인 율법사가 예수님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 율법 중에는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얘기해요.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자, 십계명 볼게요. 십계명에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아니, 봐봐, 다시 한번. 없어요. 없는데 10계명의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에요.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큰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이면은 두 번째 계명은 무엇인가요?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10계명의 나머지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모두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10계명을 이 계명으로 압축시킨다면은 이렇게 되겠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을 알겠어요. 우리 10계명을 내 스스로 지킬 수 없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10계명을 지킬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된다. 근데 하나님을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지? 친구들이? 아, 잠깐만요. 전화가 오네요. 하나님, 저 강석인데요. 이따가 부곡동 5시에 부곡동 저기 김천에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없죠? 못 만나. 이렇게 해서. 예, 지금 친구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전도사님이랑 목사님이 목 청 터져라 맨날 얘기해요. 그런데 친구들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 전도사님, 예배 시간에 전도사님밖에 안 보이고요. 기도하면요, 저 혼자만 하는 것 같고요. 성경책 보면 성경 글씨가 보이지 하나님이 보이진 않아요. 맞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요, 나한테 중심을 두고 나를 온전히 찾는 자는 나를 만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친구들이 하나님 만나려면요, 간절함이 필요해요. 지금 뭐라고 써 있어요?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 숨어 계세요? 아니에요. 안 숨어 계세요. 하나님 항상 친구들이랑 항상 함께하고 계세요. 마음속에 성령님으로 항상 함께하고 계시고, 친구들 생활 속에서도 친구들이 얘기하는 거, 화장실에서 똥 싸는 거 다 같이 옆에 계세요. 친구들 옆에서 거짓말하는 거, 몰래 나 혼자 잘못하는 모든 생활 속에서 일일이 다 보고 계세요. 옆에서 이렇게. 그런데 친구들은 하나님을 못 느껴요. 왜? 하나님한테 마음이 없으니까. 중심을 하나님 앞에 두고, 하나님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제가 오늘도 살아가는 동안에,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이 한 시간 살아가는 동안에, 이 한 시간 예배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요, 은혜가 필요합니다. 간절히 찾는 자는 하나님 만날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1분 1초도 하나님 은혜 없이는 절대 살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친구들, 하나님 은혜를 항상 구해야 돼요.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거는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항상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시지만 친구들 마음이 저기 가 있으면은, 여기 앉아 있는데 내 마음이 이미 PC방에 가 있고 내 핸드폰에 가 있으면은 하나님 굉장히 슬퍼하시고 이 예배 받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간절히 찾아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십계명을 지키는 귀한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